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께 어, 곱슬머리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머리는 부시시 하면서 어, 볼륨 매직도 할 수 없는 그런 머리들이죠. 볼륨 매직을 하게 되면 대부분 푹 죽기 때문에 어, 얼굴형이 살아나지 않아서 어, 볼륨 매직을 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또, 어, 퍼머를 하고 나면 머리가 부시시해져서 어, 예쁘지 않는 그런, 어, 약간 곱슬머리, 굉장히 어떤 머리를 해야 될지, 어, 갈등이 생기죠. 그래서 오늘 그런, 어, 부시시한 곱슬머리 고객님을 볼륨 빵빵하게 살려서 볼륨 매직을 한 것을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고객님은요, 볼륨 매직을 한 상태이고요. 하기 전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객님이 펌을 하기 전의, 전의 모습이에요. 어떠세요? 이 모습과, 어, 펌을 한 머리 완전히 다르죠. 지금 보시면, 어, 머리, 흰머리 염색하신 지가 굉장히 오래돼서 보통 한 오 개월 정도 되신 분이세요. 오, 육 개월 정도. 그래서 머리가 굉장히 앞쪽으로 많이 하얗고요. 뒤쪽에는 흰머리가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곱슬머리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어, 감기로 굉장히 고생을 하셔서 머리를 지금 감지 않는 상태예요. 그래서 머리가 딱 달라붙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머리가 생머리처럼 보이지만 펌을 하거나 그리고 머리가 마르게 되면 부시시한 그런 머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고객님 머리 볼륨을 하기 위해서 보브 단발로 컷을 하고요. 어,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머리는요, 컷을 하고 나서 지금 컷한 상태는 보여드리지 않고요. 지금 이 고객님은 연화하고요. 볼륨 매직 연화를 하고 싱을 넣었어요. 그런 다음에 깜빡하고 지금 nape 부분, 이 ear point back 부분은 다 지금 볼륨 매직으로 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피다가 여러분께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는데요. 오늘 설 전날이기 때문에 직원들이, 어, 많지 않아서 찍어줄, 어, 고, 직원이 없어서 제가 결과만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촘촘하게 어, 싱을 넣어서 말았고요. 그리고 이 머리 음, 일반적인 볼륨 매직을 하는데 여러분들하고 조금은 다르게 합니다. 어, 보시다시피 촘촘히 이렇게 싱을 넣은 다음에 볼륨 매직 한, 어, 여러분들이 볼륨 매직 할 때는 강하게 컬을 넣죠. 근데 저는 어, 약간만 살짝 볼륨 매직 어, 하고 나서처럼 이렇게 살짝만 안으로 들어가게 어, 플랫 아이롱을 합니다. 그래서 매직으로 편 상태고요. 이 상태를 그냥 두게 되면 일자로 쭉쭉 뻗겠죠. 그래서 저는 저만의 노하우, 여러분들하고 볼륨 매직 하는 방법이 조금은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편 다음에 저는 어, 다시 와인딩을 합니다. 약을 바르지 않고요. 대부분들 아마도 어, 우리 미용인들은 이럴 때 안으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중화제를 바르고 와인딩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어, 잘 들어가지 않고 쭉쭉 뻗어버립니다. 그런데 저는 저만의 노하우, 영양제를 어, 바르고 와인딩을 하게 되면 중화가 되면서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어, 와인딩을 보시면 어, 조금 작게 와인딩을 해서 중화를 하게 되면 어, 오 분 내지 머리에 따라서 한 십 분 정도를 두는데요. 이 고객님은 그냥 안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약간씩 살짝만 볼륨 매직처럼 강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 약간만 그냥 펴진 상태, 볼륨 매직처럼 된 상태를 원하기, 원하시기 때문에 어, 이렇게 몇 개 말지 않았는데요. 한 열 몇 개 말았죠. 이렇게 해서 중화를 오 분 내지 십 분을 합니다. 근데 이 고객님은 한 칠 분 정도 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풀어주게 되면 약간 강한 외부가 컬이 나오는데요. 샴푸를 하고 났을 때 거의 컬이 없어집니다. 지금 이 고객님의 상태예요. 지금 말리기만 하고 드라이를 전혀 대지 않는 머리입니다. 어떠세요? 굉장히 어, 볼륨도 많이 살았고요. 그리고 머리 매끄럽죠. 컬이 음, 많이 난 거는 아니고요. 살짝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볼륨 빵빵하게 살렸고요. 그리고 한 번도 해보지 모셨, 못하셨다는 아주 매끄러운 그런 머릿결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고객님, 어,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멀리서 오신 분이세요. 어, 서울 저희하고 반대쪽에서 오신 분이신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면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까지 지금 사진을 찍어 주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그동안에 못했던 거, 어, 곱슬이라서 볼륨 매직도 잘 못하고요. 그리고 퍼머를 했을 때 부시시해서 불만족스러웠던 거 오늘 다 해소를 하신다면서 이렇게, 어, 감사하다는 말씀과 함께 다음에 오실 것을 약속하고 지금 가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사랑해 주셔서 고맙고요. 계속, 어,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